바꿀게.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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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죠?
들려 들려 잘 들려.
들려 들려 잘 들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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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 지금 이렇게 말하면 들리나?
야타는 그냥
들려, 들려.
네, 지금 잘 들려요.
타타타타라고 해.
나도 목소리를 작게 내. 나 이거 흥분하면 모르겠는데.
누빠형 누빠형 누빠형.
Go go go.
네.
이거 제 거 같아요.
뭐.
이거.
아니,
왼쪽으로 갈게요. 파라는. 파라 왼쪽으로 갈게요.
아, 뭐야, 승팽이 지금도 윈스턴이구나.
냉.
나 거점으로 갈 거야.
왼쪽 왼쪽. 왼쪽 디바 윈디.
2층에 윈디.
오케이, 나이스 맥짤.
메르시.
아나 컷이야. 나 힐 좀.
메르시 컷.
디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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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가 나 계속 깝쳐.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짤 짤. 나 힐이야 나 힐이야 나 힐이야.
아, 한 입 못 먹었다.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에서 올 거야.
수면총 빠졌다. 힐 밴.
맥크리 나왔다.
그래 돌았어요.
트레 돌았대. 트레 펄세. 우리 루시오 다운. 우리 루시오 다운.
펄스 못 봤어.
어이구야.
녹았어.
원숭이 다운.
아니야, 비벼 그냥 비벼. 무리하지 말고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힐러 없다.
와, 와, 힐 밴 대박이다.
힐 밴 잘 다.
아, 트레 필인데 아까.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거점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밟아 밟아 밟아.
비벼요 비벼.
아이고.
아, 이거 다 날라오네.
영상돈에 아마 켜놨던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이판 끝나고 해봐야지.
트레 컷.
뭐를?
계란이가 영상돈에 되냐고 해서.
근데 비팽이 뭐지? 그 뭐지? 633 633인가 그거 사시지 않으셨어요?
헤드셋? 아니 아니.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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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게임해 게임해.
맥크리 반피.
맥크리 문다.
맥크리 필이야.
왼쪽 원숭이.
맥크리 문다.
아나 컷이야.
겐지 1배.
아나 컷이야, 아나.
메르시 왼쪽 메르시 오른쪽 방.
거점 하나 윈스턴 거점 하나 윈스턴.
메르시 컷이야.
아나 필.
윈스턴 개피.
디바 너프.
아, 파라 파라 파라.
오.
그렇지.
트레 컷이야.
디바.
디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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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봐.
나이스. 뭐야? 하나 뭐? 메르시.
아, 잔다. 맥크리 문다.
나 비트 있어. heal ban heal ban. 수류탄 빠졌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이 원숭이 궁 쓴 거야?
네, 죽을.
트레 겁나 빡치는데?
수면총 빠졌어요.
트레 반피. 뒤에 트레 반피.
트레 컷.
나 힐, 나 힐, 나 힐.
윈스턴 나와. 비트 못 받았어.
아, 나 힐 밴.
롤맥.
아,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확인. 석양.
맥크리 석양.
맥크리 개피 잡았어.
컷.
나이스.
나 죽었다.
맥클문다. 하나, 둘, 셋.
빼, 빼, 빼. 거점으로 빼, 거점으로 빼. 좀 더 빼, 좀 빼.
거점 빼자, 빼자, 빼자.
지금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어디 어디에요?
어.
오른쪽 맥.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아, 나.
미안, 미안. 아.
비벼, 비벼, 비벼.
타이밍이
그냥 비벼. 겐지 나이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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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밟고 있어,
뒤에 맥크리.
거점.
밟고 있어. 99, 오케이.
디바 봐, 디바.
너프.
후, 잠깐만, 나 죽는 거
뺄 거지? 돼? 돼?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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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석양, 석양 뺐고.
저기 석양까지 뺐다.
이번에 가자. 이번에 가야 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솔저 공 있겠죠?
응.
있을 거야. 솔전 있을 거야.
어, 있을 거야.
석양은 빠졌고, 자폭 빠졌고. 윈스턴도 아직 없어.
야. 왼쪽 2층에 있어. 왼쪽 아래에 있어.
발키리랑 뽕이랑 솔저 궁 봐.
왼쪽에 윈스턴, 왼쪽 방에 윈스턴.
걸렸다.
호빵 빠졌다.
나 올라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와. 들어간다.
거점으로 와.
네, 뛰어주세요. 뛰어. 위로 위로.
솔저, 솔저 짤, 솔저 짤.
나이스.
나 힐 좀요.
밑에, 밑에 윈스턴, 밑에 윈스턴, 밑에 윈스턴.
파라 힐 좀요.
나 힐이야, 나 힐이야.
밑에 윈스턴.
메카 터뜨렸고.
메가폰.
메르시.
송하나 개피.
여기 맥클 없어.
거점 윈스턴.
송 하나 짤.
거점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
나 비트 왔어.
아이고, 나 다운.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메르시 봐, 메르시 봐.
아, 솔저, 솔저.
솔저 개피야.
나왔어.
윈스턴 잡았어요.
메르시 필, 메르시 짤.
메르시. 디바.
디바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짭.
점수.